안녕하세요, 김재원이에요. 옛날 한조에는 갈래화살이라는 스킬이 있었는데 그게 왜 없어졌는지, 왜 사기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즘 오버워치 유입분들이나 오버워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갈래화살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지금 한조는 이렇게 화살을 여러 번 쏘는 걸로 바뀌었지만은 옛날에는 화살을 쏘고 그 화살이 어딘가에 맞으면은 여러 갈래로 화살이 날아가는 그런 스킬이었거든요. 그게 왜 사라졌는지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얍! <laughs> Want to go all out. 갈래 화살.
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.
오케이! 이거지. 이게 바로 갈래화살. <laughs> 어, 디바로 바뀌었다. <laughs> 디바로 바뀌었다. 아, 디바로 바꿨다. 자, 이거는 벽이다! 나이스! 이러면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어우야, 왜 이렇게 잘하냐? <laughs> 더 울어라! 삶이란 형. 요즘 것들은 잘 모르는 옛날 한조 국룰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춤춥니다. 그리고 오 초쯤 됐을 때 춤을 멈춥니다. 네, 시프트 하나 뿌려주고요. 위도우 잘하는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아? 한조는 사실 스나이퍼, 암살자라고 볼 수 있죠. 세노? <laughs> 컷! 아! <laughs> 어딜 감히 싸가지 없는 새끼가 말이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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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컷이다 이 새끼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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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헤네시스야? 궁수가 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. 저요 저요. 궁수가 꼭 되고 싶어요. 궁수들아 가자! 번개의 신 브이브이의 힘을 보여줘! 그냥 갈라에서 날려! 그냥 막 날려 막 날려 막 날려 막 날려! <laughs> 아, 이거 활 쓰는데 총 쏘는 건 비매너 아님? <laughs> 위도우 세 명, 최소 세 명. 위도우가 네 명? 자, 갈래화살로 다 잡아볼게요, 제가.
<laughs> 다 잡았어요. 그래도 내가 아, 다 잡았어. 아, 메르시는 못 이겼다.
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.
<laughs> 뭐야, 씨, 사스케야? 아, 우치하이 저 우치하이 몇 명이나 어 그걸 쓰는 거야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나, 나도 갈래. 야, 갈래화살. 오케이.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, 야, 어이 뭐야 어떻게 잡았어? 야, 어이 뭐야 어떻게 잡았어? <laughs> 갈래화살이 사기가 아니라 그냥 내가 존나 잘하는데?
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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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
<laughs> 뭘 자꾸 만들어 쟤는. <laughs> 아이, 죽었네. <laughs> 아이, 뭘 자꾸 만들어 풍어나. 그만해 풍어나. 나갔다. <laughs> 아이, 나갔네. 끈기 없는 풍어니 보소. 요호! 요호 요호! 요호! 이것이 바로 갈래 화살이다. 가로 열고 갈래화살 안 씀 가로 닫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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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오케이, 컷! 싸가지 없는 메이커. 와! 잡았다. 오, 무서운겨. 오, 무서운겨. 와하! <laughs> 컷이다 임마. 컷이다 임마. 오겠지? 파라가 날 너무 좋아해. 컷이다 임마. 키 갈래 화살이야 임마. 위도우메이커가 여기로 온단 말이지. 자식아 임마. <laughs> 그래서 또 잡아드립니다 제가.
알겠다, 호박머리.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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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깐 잠깐. 아, 윈도우 키 눌렀어. 아, 아, 나 진짜. 어, 뭐야 얘. 누구세요? <laughs> 아이 뭐야. 아이 놀래라 뭐야. 아이 뭐야. 아이 뭐야. <laughs> 아이 말. <laughs> 아이 뭐야. 아이. <laughs> 와우! 갈래화살! <laughs> 아이, 아이 다시 생각하면 존나 웃기네 진짜. 상대 또 위도우 있네. 아니 이번 클래식은 위도우가 끊기지가 않아. 얍! 얍! 오케이! 이거지요. 아, 아니 위도우? 아이씨 왜 이렇게 많나 했네. <laughs> 아니 분명 아이 <laughs> 육스나는 무슨 어? 유디티도 그렇게 스나이퍼가 많진 않겠다. 오케이! 오케이! 아이 또씨 우치하 사스케 진짜! 오케이! 오케이! 아니 갈래화살이 못 이긴다니까 위도우들아. 오케이! 아. 아! 오케이 그거 아! 에이 그... 어우 얜 좀 여기서 로드호그 회복하고 있겠죠? 이제 위도우 여기 올라옵니다. 분명 백 퍼센트 위도우 여기 올라옵니다. 확신합니다. 무조건 올라옵니다. 아 또 궁 썼네. 아이씨. 썸녀한테 고백하는 방법. 어 저기 나랑 같이 데이트하러 갈래 화살? 넌 데이트라고 업데이트밖에 못하겠다 야? 싸가지 없는 새끼가.